안녕하세요. 오늘은 Wireframe and Surface Design Workbench 첫 번째 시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urface Design 익히는 것을 목표로 해서 다음과 같이 Wireframe and Surface Design 시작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Wireframe and Surface Design Workbench에 입장하는 방법은 Start Mechanical Engineering의 Wireframe and Surface Design을 클릭하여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CATIA를 열어서 이렇게 입장을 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이 버튼을 눌러서 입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미리 시작 메뉴에 그 버튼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 분들은 이렇게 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Mechanical Design에서 요 시작 메뉴 없는 분들은 이렇게 Wireframe Surface Design으로 입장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명령어로 구성된 시작하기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이제 wireframe 이런 toolbar가 있는데요. 이렇게 생긴 부분이 되겠고요. 요 toolbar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포인트라는 부분은 Point Sub Toolbar라는 거가 있고요. 그래서 이 포인트를 클릭해 주시면 요러 같이 대화창이 떠요. Point Definition 대화창이 뜨면 그때 이제 여기에 coordinate를 입력하는 방법이 coordinate 방법이 되겠고요. Coordinate를 이제 여기에 제시하듯이 X는 300, Y는 200, Z는 400으로 치수를 직접 입력해서 포인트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네, 포인트를 생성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포인트를 클릭해서 여기 이 강의 자료에 있듯이 X는 400을 입력해 주고요. 네, X는 거기 있는 대로 400을 입력해 주고 Y는 200을 입력해 주고요. Z는 또 400, X는 300을 입력했네요. 요거는 300으로 입력해서 OK를 누르면 이 Fit All In 버튼을 누르면 포인트가 여기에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Point on Curve, 커브 위에 포인트를 쓸 수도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커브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XY plane 잡고 Sketch Workbench로 입장해서 뭐 이런 커브를 하나 만들어서 Sketch Workbench를 빠져나가고 Point on Curve 포인트를 클릭해서 on Curve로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네, 이렇게 on curve로 해서 커브를 여기 이렇게 딱 해주면 뭐 원하는 데 이렇게 포인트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커브 상에도 포인트를 생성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인트 타입을 Circle, Sphere, Ellipse, Center로 클릭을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부분에 의해서 이 ellipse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XY plane 잡고 Sketch Workbench로 입장을 해서 ellipse를 여기다, ellipse 이제 타원이죠. 타원의 중심과 장축과 단축을 이렇게 입력을 한 후에요. 마찬가지로 포인트에 on curve가 아니고 Circle, Sphere, Ellipse라는 거를 찍어서 이 커브를 이렇게 해주시면 네, 포인트 타입을 이렇게 해주면 이 원이나 구의 중심에, 그러니까 이렇게 써 있는 거죠. Circle, Sphere, Ellipse의 센터에 포인트를 찍을 때 쓰는 것이 이 기능이 되겠습니다. 포인트 타입을 on surface로 설정하면 곡면 위에 점을 생성할 수도 있는데 곡면을 임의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미 있는 곡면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곡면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 상태에서 포인트를 찍어 가지고 on surface를 하겠다. 그럼 이거는 예, surface 이렇게 찍어 주고요. 그 다음에 예, 여러 아무데나 이렇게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surface 상의 점을 이렇게 찍을 수도 있고요. 그럼 여기에 점이 찍히겠죠. 마찬가지 이런 surface가 있는데 요 원의 중심인 여기에다가 포인트를 찍고 밑에도 포인트를 찍어서 그 부분을 선으로 연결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on curve로, 아니, circle sphere로 해놓고요. 그래서 이 서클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여기에 점이 찍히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밑부분에도 circle sphere가 있으니까요. 요 점을 찍어주면 여기에 점이 생성이 되고요. 그 포인트가 두 개가 이렇게 생성됐으니 이 포인트끼리도 연결할 수가 있겠죠. 네, 그렇게 연결하기 위해서는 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요 포인트랑 요 포인트 생성된 거를 연결해서 이렇게 라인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점을 이럴 때 정확하게 가운데를 관통하는 선을 그을 때 같을 때 이렇게 점을 찍는 것이 유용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point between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점과 점 사이에 점을 연결하는 기능이니까요. 포인트를 해놓고 얘를 point between으로, 네, point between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그래서 포인트를 이렇게 두 개를 찍어주면 요 사이에 포인트를 세 개? 그 point between을 하면 점과 점 사이에 점을 생성하는 기능이 되겠는데요. 점이 생성이 됐나요? 포인트 1과 포인트 2 사이에 ratio를 1로, support는 네, support 때문이었는지 이게 왜 지금 middle point라는 거를 찍으면 되는 거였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Point between을 클릭하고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을 클릭해 준 다음에 middle point를 이렇게 찍어주면 가운데 이렇게 포인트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점 사이에 포인트를 찍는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Point between의 이제 ratio를 조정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 포인트를 찍어주고 두 번째 포인트를 찍어준 다음에 여기 포인트를 4개를 넣고 싶으면 0.2를 ratio를 찍으면요. 0.3을 찍으면 2개가 되겠네요. 이 ratio를 이용해서 포인트 사이에 ratio를 이용해 0.5를 하면 가운데 찍히겠죠. 예, 이렇게 점이 찍히는, 또 0.7을 하면 저쪽으로 좀 더 가겠죠. 이렇게 포인트의 위치를 ratio에 따라서 이렇게 reverse direction 하면 또 반대쪽으로 생기겠죠. 다시 reverse, reverse. 이렇게 포인트를 바꿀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이 포인트에 대한 내용은 거의 다 숙지를 한 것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엔 이렇게 커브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Point and Plane Repetition이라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가 이젠 얘를 좀 없애고요. 다시 Start Mechanical Design의 Wireframe Surface 입장을 해서 커브를 하나 그려 놓을게요. 커브를 3차원으로 커브 그리는 게 어렵거든요. 2차원 상에서 커브를 만들어서 겔 이용해서 그 사이에 뭔가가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옆에 보면 Point and Plane Repetition이라는 명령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대화창이 이렇게 뜨고요. 커브를 여기를 설정을 해주고 instance는 5개의 점을 한번 등간격으로 찍게 되면 이렇게 5개, 하나, 둘, 셋, 넷, 5개의 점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With end point라는 거를 이렇게 찍어주면요. 그러면 끝 포인트를 넣고 5개가 돼요. 둘, 셋, 넷, 5개. 얘를 빼주면 끝 포인트는 빼고 5개가 되는 거고요. 그 with end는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normal plane을 또 만들어 볼 필요가 있는데요. Create normal plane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하면 점뿐만 아니고 plane도 생성을 해줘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하는 것은 Wireframe and Surface Design이 되겠고요. Surface를 만들기 위해서는 곡면을 따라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요. 요 면을 지금 생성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요 면을 잡고 Sketch Workbench로 입장할 수 있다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그 면을 이용해서 요렇게 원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자꾸 이걸 쓰면 이제 익숙해질 텐데요. 이 지름이 30mm인 원을 하나 만들어, 이쪽에 엉뚱한 데 만들어졌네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잡고 Sketch Workbench에 입장을 하고요. 그 부분이 여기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여기를 이용해서 요 점을 이용해서 원을 그리는 것이, 또는 다른 점에다 원을 만들었다고 쳐요. 그러면 concentricity를 요 점에다 원을 만들어야 되겠네요. 그렇다면 요 선에다가 지름이 30mm인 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했죠. 그 점이 아니었네요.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점을 클릭하고 Sketch Workbench 입장에서 그 점이 아니에요. 요 점이었나요? 좀 전에 말이죠. 한 번만 좀 찌그러뜨려 보겠습니다. 아, 요 점이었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요 버튼을 누르면 normal view로 해서 다시 올라옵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먼저 원을 만들었어야 되는, 제가 하고 싶은 의도는, 네, 요 점을 기준으로 원을 만든 것들을 뭔가 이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해서 지름이 30mm인 파이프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plane을 기준으로 해서 파이프를 또 만들고 싶어졌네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약간은 이렇게 띄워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normal view로 이렇게 가면, 아, 요 점이 그 점이라는 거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지름이 30mm인 원을 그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요 plane을 잡고 Sketch Workbench로 입장하게 되고요. 그 plane인지 어딘지 살짝 봐놓은 다음에 normal view로 다시 오고요. 거의 유사한 포인트이긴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다시 얘도 지름이 30mm인 원을 하나 만들었죠. 이 plane을 여러 개를 만든다는 의미는 무슨 의미냐면, 각기 다른 그 plane을 기준으로 해서 단면을 만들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거죠. 네. 좀 전에 그 plane이 여기겠죠? 아니면 다시 그리면 될 테니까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름이 30mm인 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만들면 다섯 개째 다 만드는 게 되는 거죠. 여기도 지름이 30mm인 원을 한번 단조로운 것을 반복하고는 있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가 Wireframe and Surface Design에서 개념을 익혀야 될 테니까요. 그렇게 해서 Multi Sections Solid를 이용해서 얘랑 얘랑 이걸 연결이 될래나 모르겠는데 한번 이렇게 연결을 해 보려고요.
연결되지 않을까요? 제가 하려는 의도 예쁜 게 나왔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기분 좋아지셨을까요? 이 커브를 이용해서 우리가 등간격에 점을 찍었고 등간격에 plane을 만들어서 그거를 관통하는 파이프를 지금 만들었죠. 그렇게 해서 파이프의 속을 한번 꽉 채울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Part Design 했을 때 rib, 슬롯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Part Design Workbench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요 부분 생각나시나요? 이게 슬롯이었고 rib라는 게 있었죠. 네, 이게 생각나실 것 같은데요. 네, 그때 이거를 아마 했었던 걸로 네, 생각이 되네요. 다시 wireframe으로 넘어왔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거를 한번 fill이라는 걸 이용해서 얘를 한번 막아 볼게요. 예, 얘를 이렇게 뚜껑을 막고 여기도 지금 구멍이 이렇게 파져 있으니까 fill surface를 이용해 가지고 이 구멍을 좀 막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막는 이유는요, 다시 Start Part Design으로 넘어왔을 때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이렇게 넣으면 Close Surface라고 있어요. Close Surface가 되려나요? 아, join을 한번 해서 가야 되겠네요. 다시, assembly가 아니고요. 다시 Wireframe and Surface Design으로 오셔서 join이라고 있어요. Join은 이제 세 조각으로 surface가 만들어졌잖아요. 지금 이것들이. 그런 부분을 한 조각으로 묶어주는 게 join이에요. 지금 요 surface 하나랑 요 surface 하나랑 세 조각이잖아요. 지금 구멍 막은 게 두 부분이었으니까. 그래서 다시 요쪽까지 세 조각을 하나로 묶는 것이 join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part body 이렇게 가면 join이라는 것이 한 개의 파트를 이렇게 연결이 돼서 하나 파트 세 조각을 한 조각으로 다시 뭉친 거고요. 그렇게 해서 Part Design으로 다시 넘어와서 이 Close Surface라는 거를 이용해서 close 할 거를 얘를 close 하면 이 속에 덩어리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window에서 hide 시켜 가지고 Tools Hide에 좀 전에 만들었던 surface, wireframe의 surface를 hide 시키면 이 좀 전에 만들었던 덩어리만 남는 거죠. Wireframe의 surface는 우리가 개념을 아셔야 될 게 껍데기 뿐이거든요. 이 껍데기인데 그 껍데기 속을 fill surface를 이용해서 속을 덩어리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덩어리로 만드는 상황이죠. 예, 덩어리를 만드는 그런 상황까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덩어리를 해서 속을 이제 꽉 채울 수가 있었네요. 예, 이거를 덩어리로 이렇게 만드는 게 뭔가 이렇게, 네, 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그렇게 덩어리를 만드는 상태에서 슬롯을 한번, profile이 있어야 슬롯, 이걸 기준으로 해서, 아, 슬롯, 죄송합니다. 여길 기준으로 해서 Sketch Workbench를 입장에서요, 이 부분에 구멍을 뚫고 한번 해볼게요. 저도 이게 지금 막 생각나서 이렇게 해보는 건데, 네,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한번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이해를 해보시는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커브를 하나 만든 상태에서 우리가 배웠던 걸 이용해서 요걸 이용해서 profile and center curve와 identical, 그리고 center curve는 요거를 이용해서 preview를 하면 그럼 이 속안이 쭉 파지는 거를 보실 수 있는 거죠. 이 끝까지 파졌을지를 한번 볼게요. 이 끝까지 파졌네요. 보이시죠? 예, 근데 약간의 뭔가 이게 curvature가 너무 커서 여기 부분이 좀 찢어졌네요. 네, 복잡하게 여러 가지가 많이 만들었지만 이 부분을 curvature를 다시 수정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스케치 1으로 가야 되겠죠, 그때는. 그 부분이 어디였나요? 이 부분이었나요? 이렇게 조금 여기를 smooth하게 바꾸면 그 터진 부분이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없어진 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바뀌는 것을, 아, 이 부분이 대신 찢어졌네요. 네. 그렇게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그 커브를 이용해서 우리가 등간격으로 포인트도 찍었지만 그 포인트를 연결하는 plane까지 우리가 만들어 보는 그런 것까지 해봤고요. 그 다음 라인은 좀 전에 보여드렸듯이 라인을 클릭해서 하는 거를 그릴 수 있는 건데요.
이 지금 만든 거는 지우고요. 스타트에 Wireframe and Surface Design의 입장에서 라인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을 클릭해 보면 이제 점을 이제 연결해서 라인을 해야 되는 점이 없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point to point라고 되어 있으면 포인트 1에 마우스 3번 버튼 이렇게 갖다 대시 create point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000을 이렇게 포인트 하나를 하고 포인트 2는 create point를 해서 0, 100, 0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찍어서 라인을 그리는 방법이 있다 하는 거죠. 네, point point는 이런 식으로 긁어서 하는 방법이 라인을 그리는 것이 point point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ngle normal to curve는 선택한 커브 또는 모서리에 대해서 support를 기준으로 각도를 입력받아 라인을 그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angle normal to curve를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러기 위해서는 XY plane 잡고 Sketch Workbench 입장에서요. 어떤 커브를 하나 이렇게 그릴게요. 커브를 하나 그리고요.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Angle normal to curve에서 커브를 이렇게 해주고 포인트는 뭔가 포인트를 이렇게 create를 이렇게 해볼까요? Create point 또는 create point 해가지고 뭐 여기에 포인트를 이렇게 포인트를 create point를 해서 000에다 포인트를 하나 이렇게 하나 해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이 각도를 가지고 이렇게 라인을 만드는 거니까요. 예. 45도면 45도인데 이걸 만약에 90도로 바꾸면 좀 더 위로 꺾이겠죠. 이렇게. 예. 그렇게 해서 라인을 만드는 것이 0도에서 요 커브를 기준으로 해서 90도 방향으로 이렇게 커브를 만드는 것 같은 게 normal to curve 뭐 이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Tangent to curve는 커브에 접하게 직선을 그릴 때 사용하는 것인데요. 탄젠트 커브를 하려면 라인을 클릭해서 이제 라인 타입을 tangent to curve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커브는 얘고요. 얘를 기준으로 해서 스타트는 네, 스타트를 0mm, end를 이제 이렇게 해주면 돼요. 네, 생각보다 원만하게 되지를 않았네요. 네, 이 커브에 접하게 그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인을 클릭해서 라인 타입은 tangent to curve, 커브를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Element 2는 element 2가 얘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Element 2를 얘를 해주니까 안 맞네요. Element 2는 디폴트로 놓을게요. 디폴트로 놓고 tangency 옵션은 mono tangent랑 bi tangent가 있네요. Mono tangent로 해서 스타트 점을 0으로 놔보겠습니다. 그런 모양이 발생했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점을 여기다 하나 찍어 놨어요. 점은 어떻게 찍냐면 포인트를 찍어서 on curve로 해서 점을 찍으면 될 테니까요. 여기에 만약에 점을 이렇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점을 이렇게 찍고요. 또는 여기도 위에도 점을 찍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포인트, 커브에다 점을 찍고, 마찬가지로 라인을 선택해서 요 커브를 중심으로 해서 element 요 점에 접하는 직선을 그리면 이렇게 접해지는 거고요. 직선의 길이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요 점을 기준으로 요 점에 by tangent, 요 점을 접하는 요 커브에서 요 점을 접하는 직선을 그릴 때는 이런 식으로 직선을 그릴 수 있겠구나 하고 선을 그리는 방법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요 라인까지, Wireframe and Surface Design에서 라인까지 그리는 방법을, 라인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포인트와 라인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